오버더탑 코멘트 칠월 이십칠일 시진핑과 푸바오가 있는 중국은? 안녕하세요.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파리 하계올림픽이 오늘 시작이 되며 국가대표 선수들의 선전을 응원합니다. 홍수, 태풍, 폭염, 가뭄 등 전 세계의 기후 이상은 여전히 진행 중이며 한국 정부는 이십오 년 만에 상속세 체계를 대폭 손질하는 개정안을 발표했고 바이든의 사퇴 후 여론조사에서는 해리스 부통령이 트럼프와의 박빙이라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고 최근 가격의 무한 할인 경쟁과 과도한 마케팅 비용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티몬과 위메프의 사태도 일어났던 아주 바쁜 한 주였습니다. 그리고 요즘엔 좀 잠잠해졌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중국까지 날아간 푸바오에 열광하는 사람들에 관한 기사가 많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만 모든 것이 시간이 지나면 열기는 식는 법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푸바오 육 개월 때의 모습을 본떠 만든 중국 업체 판다 팩토리에서 제작한 인형을 에버랜드에서 정식 수입해 판매하고 있는데 삼 점 삼 킬로그램의 이 인형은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만들었고 색깔까지 그대로 구현했다고 하는데 가격이 오십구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구매하고 후기까지 올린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중국에 관한 내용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유튜버 대륙남의 유튜버 내용은 더럽고 문제가 많은 중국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다면 오늘은 중국에 투자를 하거나 중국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눈여겨봐야 할 시진핑의 마음이 담겨있는 내용이, 내용들이 많, 많았습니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는 구월부터 중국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에게 보안의 문제로 업무에서는 아이폰을 사용하고 안드로이드 폰은 사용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시장조사 기관의 데이터에 따르면 화웨이 등 경쟁사와의 경쟁이 심해지면서 애플의 이 분기 중국에서의 스마트폰 출하량이 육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화웨이 스마트폰 출하량은 이 분기에 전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가 증가해서 천육십만 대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의 순위는 십사 퍼센트 점유율로 삼 위에서 육 위로 떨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중국의 스마트폰 출하량은 이 분기에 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 가장 큰 공급업체는 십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비보이고 그 뒤를 오포, 아너, 화웨이가 각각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독일은 국가안보 우려를, 우려로 인하여 화웨이의 파이브지 네트워크 진출을 금지시켰습니다. 이번에 열렸던 삼 차 전체회의는 비공개로 진행이 되었고 행사가 끝난 후 며칠 뒤에 발표된 성명에서는 중국의 두 가지 가장 큰 문제, 즉 부동산 시장 침체와 국내 소비 부진에 대한 언급은 거의 없었습니다. 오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중국의 전체회의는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가 주최하는 회의로 삼백육십사 명의 위원들로 구성되었으며 향후 몇 년간의 중국 경제 정책을 논의합니다. 물론 중국은 일당제 국가이기에 실질적으로는 정부의 정책, 즉 시진핑의 정책을 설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중국 정부는 보다 개방적이고 간소화되고 혁신적인 경제를 촉구했고 중앙정부의 지출의 증대, 장기적 성장에 대한 집중, 무역 우선순위를 강조했습니다만 주택은 거의 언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가장 자주 언급이 된 단어는 개혁, 사회주의 시장 시스템, 안보, 군대, 고품질 개발이었습니다. 국내 수요를 자극할 새로운 정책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듯이 중국의 중앙은행은 월요일에 주요 단기금리를 소폭 인하했습니다. 전체회의는 부동산 시장의 추가적 폭락의 위험이 있더라도 첨단 기술의 제조, 보안 및 무역을 계속 우선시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즉, 중국 수출로부터 자국 산업을 보호하려는 국가와의 충돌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연히 시장에서는 좋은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중국 지수와 홍콩에서 거래되는 중국의 기업들의 주식들은 성명이 발표된 이후 이 퍼센트 정도씩 하락을 했습니다. 또한 전체에서는 중국 경제가 예상보다 더 흔들리고 있다는 데이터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이 분기 성장률은 기대치보다 낮았고 소비 지출 또한 하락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더 큰 경기 부양책의 발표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그것도 없어서 실망을 했습니다. 이달 말에 열리는 이십사 명의 공산당 정치국 회의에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미 삼 차 전원회의에서 별 효과가 없는 메시지가 나왔기 때문에 투자가들이 기대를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칠월 십팔일에 칠천오백육십 원이었던 에이치에스씨아이 이티에프는 이십육일 칠천백십, 아, 칠천백칠십오 원으로 끝났습니다. 중국은 얼마 전에 인터넷 콘텐츠에 대한 새로운 통제를 발표하면서 어린이들에게 유해하다고 간주되는 자료를 삭제하기 위해 비디오 앱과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제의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또한 중국은 온라인 인플루언서, 왕홍이라고 합니다. 왕, 이들로부터 게임, 쇼핑몰까지 특정 분야를 주기적으로 단속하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규모의 국영 금융회사 중 일부가 홍콩 직원들에게 급여의 일부를 반환할 것을 요구하면서 시진핑이 말하는 공동부유 캠페인을 해외 비즈니스 허브인 홍콩까지 확대하고 있습니다. 홍콩에 본사를 둔 일부 임원과 중국의 에버브라이트 그룹 및 몇 개 회사의 전 직원, 또한 최근 몇 달 동안 과거, 과거에 받았던 보너스의 일부를 환불하라는 요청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작년 중국의 비와이디는 소형 전기차 시거를 출시했습니다. 가격이 약 천삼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이미 저희 유튜브에도 언급을 했듯이 미, 중, 미국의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는 이십오 퍼센트였지만 미국 정부는 관세를 이거 갖고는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백 퍼센트로 인상하기로 방침을 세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유도 중국산 자동차에 대한 대책을 세웠습니다. 그들도 중국산 전기차 제조차들에게, 아, 자, 제조사들에게 최대 삼십팔 점 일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이 가장 큰 시장인 독일은 도, 중국의 보복이 두려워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촉, 촉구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독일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중국 시장에서의 독일, 독일차 차, 판매량은 감소했습니다.
과거 중국에 진출하려면 반드시 중국 기업과 합작 브랜드를 설립해야 했습니다. 중국의 잠재력을 보고 과감하게 뛰어든 독일 회사들은 큰 판매량을 기록했지만 합작 투자를 통해 독일의 자동차 제조 기술이 중국으로 들어갔고 이것이 현재 중국산 전기차 시장의 강세로 돌아왔습니다. 전기차에 미온적인 중국의, 아, 아, 독일의 자동차 회사들은 중국에서 경쟁력에서 떨어졌고 중국인들은 비싼 독일차를 굳이 구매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비엠더블유의 판매량은 사 점 이 퍼센트 하락했고 메르세데스 벤츠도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하는 등 독일차 또한 중국에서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의 체중 감, 감량, 감량 약물인 마운자로도 중국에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경쟁사인 노보노디스크사의 치어로지 또한 중국에서 출시한 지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았고 세계에서 가장 비만이 심한 나라 중에 하나인 중국에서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반면 안전하지 않은 체중 감량제인 오젬픽의 유사품이 시장에 범람하고 있습니다. 워낙 중국에서는 유사품이 많아서 중국산 체중 감량, 감량제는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